그렇군요. 예, 물리댐이랑 정신대.
나는 근데 물리 좀 해야 되는데.
안녕.
사루님 24명 호스팅 감사합니다.
웃겨 웃겨.
웃겨.
웃겨 웃겨.
안녕. 남매들 안녕.
안녕하세요. 그리고 방송하면서 정신적으로 힘들었을 때요? 씨바 철권 뉴비한테 본캐로 졌을 때?
이걸 회복시켜주네.
혹시 요시미츠네.
혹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나로. <laughs>
아, 이거를 회생시켜주다니. 이럴 수가. 너무 착하다.
고맙다.
그
너는 내 친구다. 고맙다.
꺄.
나의 체력을 솔직히 말해서 여기서 가장 재밌는 건 내가 통수 치고 펜코님 티트에서 보내는 건데 그거까진 차마 못하겠다.
너는 나의.
인간이 너무.
아니야, 해도 돼, 해도 돼. 괜찮아, 괜찮아.
보내주세요. <laughs> 재밌겠네요.
부활! 야, 나 좀 기운 냈어. 자, 기운 내서 밥 먹고 나 이거 호셔.
부활.